난 탁주.
난 쪼꼬.
이곳은 어디지?
어디지?
여기 어디야, 쪼꼬야? 산속인 것 같은데?
여기 어디야?
쪼꼬야, 저기 털이 엄청 많이 난 털보 아저씨가 있다.
가서 물어보자.
그래, 아저씨 안녕하세요.
아저씨 안녕하세요.
여기서 뭐해? 빨리 강을 내려가야지. 강을요?
강을?
강을 뭘 타고 내려가요? 나무들을 베어놨어. 하나 사용해. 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쪼꼬야, 이 아저씨가 이 나무들을 다 베어놨나봐.
엄청 많이 배워놨다.
여기 뒤에 나무 진짜 많이 베어놨다, 이 도끼로.
오.
쪼꼬야, 이렇게 너무 많이 벤 거 아니야?
어? 그런가?
아저씨, 산에 나무를 이렇게 싹 다 베어도 되는 거예요? 쪼꼬야, 어쨌든 아저씨가 나무 사용해도 된다고 했으니까 타고 여기 강을 내려가는 건가 봐.
그래야 되나봐.
여기 버튼이 3개가 있는데 1인용, 2인용, 3인용. 오, 셋이서 같이 탈 수도 있나 보다, 이 통나무를.
오! 그런가 보다.
그러면 쪼꼬랑 나랑 같이 내려갈 수 있는 거네?
그렇다.
우와, 미끄럼을 쪼꼬랑 나랑 같이 탈 수 있다는 거죠?
좋아, 좋아.
일단 1인용 소환해서 한번 보자.
아,
1인용은 어떻게 생긴 애가 나오나? 아, 진짜 혼자 탈 수 있네.
의자가 하나야.
2인용, 쪼꼬야, 우리 2인용 같이 타자.
그래.
준비하고 쪼꼬가 앞에 타.
아.
내가 뒤에 탈게. 자!
어?
나오면 바로 타는 거야.
야.
됐다! 타자! 됐다! 쪼꼬야! <laughs> 통나무 뒤에 하나 더 내가 더 소환했다.
우와!
어둠 속, 와!
오! 오! 오!
와! <laughs> 와, 뭐야!
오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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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야!
뭐야, 이렇게 엄청난 게 있다고는 얘기 안 하셨는데. 쪼꼬 얼굴이 걸렸고요.
안 돼!
<laughs> 아, 우리 잘 내려가고 있어. 와, 동굴에 용암까지 있을지 몰랐는데, 여기, 와!
엄청나네.
엄청 빠르다!
오!
와, 쪼꼬야!
오!
<laughs> 점프!
가자!
뭐야, 이거 블랙홀로 들어가야 되나봐, 쪼꼬야!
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! 가자! 됐다, 됐다, 됐다.
됐다!
우와!
우와!
오!
블랙홀 넘어왔더니, 여기 봐, 쪼꼬야, 무지개랑 구름들이 있어.
구름이 있어!
여기 하늘 위인가봐.
엄청 예쁘다!
쪼꼬야, 위에 유니콘인가?
유니콘인가 봐!
유니콘도 막 날아다니나봐.
유니콘이 무지개를 만드는 것 같아!
와, 그러네.
오!
구름 속으로 들어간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쪼꼬야, <laughs> 이거 뭐야, 우리 이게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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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저 뭐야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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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여기는 조금 배경이 좀 무서운 것 같은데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까는 엄청 이뻤는데, 아이고, 쪼꼬야.
아이고, 안 돼!
<laughs> 아이고, 쪼꼬야.
와,
우리 어디까지 떨어지니, 쪼꼬야?
어떡하지?
우리 성공하지 못한 것 같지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
<laughs> 쪼꼬야, 다시 도전!
어, 다시 도전!
좋아, 쪼꼬 준비해 다시 가가지고 다시 새롭게 도전합니다.
어,
고! 이번엔 꼭 성공할 거예요. 이번에 내가 앞에 탈게.
그래. 그럼 내가 뒤에.
자, 이번엔 탁주가 앞에 타고 갑니다.
오빠 빨리 타! 출발!
출발! 처음에 겁먹지 마. 여기 좀 무서운 동굴이지만, 와!
어, 어, 어. 오!
<laughs> 됐다.
어,
저기만 건너오면 여기는 좋아. 여기 나무도 많고 여기 통과하면 하늘로 갈 수 있어.
오! 좋아, 좋아, 좋아. 유니콘 만날 수 있어요!
달려간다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우리 똑바로 가긴 가는데, 아이고!
안 돼, 안 돼! 가자, 가자!
블랙홀로 들어간다. 뿅!
아!
됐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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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오!
쪼꼬야, 우리 똑바로 서서는 못 가는 거니?
못 가나 봐, 오빠.
다시 여기 이쁜 무지개를, 구름을, 유니콘을 지나갑니다.
지나간다!
저 구름 속으로 들어가면 지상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.
좋아, 좋아.
슝!
오,
세워졌다, 쪼꼬. 아, 나 세워졌어, 쪼꼬야.
오!
빨리 간다. 안 돼! 조심해! 벽에 부딪히면 튕겨나간단 말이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!
이 상태로 엄청 잘 가네. <laughs> 뭐야, 이거.
와!
뒤로 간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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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옆으로 간다. 와! 뭐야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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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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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이리 가도 되는 안 돼! <laughs> 쪼꼬야, 여기 화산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네.
아, 아깝다.
다음에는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.
그럴 것 같아.
아, 화산 안으로 들어가는 거였구만. 쪼꼬야, 이번엔 3인승을 타보자.
아? 그래.
3인승을 소환해서 내가 맨 앞에, 쪼꼬가 맨 뒤에 타는 거야.
좋아.
가운데 자리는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의 자리예요. 함께 내려가요.
출발!
출발! 우와!
우와! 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직까지는 괜찮아요, 용암은. 여기서 코너를 아이고, 나무가 <laughs> 길어가지고 뭔가 안 좋은 것 같기도 하지만 함께 가요.
아이고.
가자, 블랙홀로! 슈!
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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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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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저거야.
아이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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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!
됐다, 됐다. 자리 다시 잡았어. 블랙홀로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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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 나무가 무거워서 블랙홀로 못 가네.
어. 그런가 봐.
<laughs> 쪼꼬야, 안 되겠어.
어?
우리 1인용 타보자.
그래, 그럼 오빠 먼저.
통나무가 너무 커서 그런 것 같아.
그런 거 같아. 오빠 먼저 타.
내가 먼저 출발할 테니까 쪼꼬도 따라와.
응.
탁주가 먼저 갑니다. 1인용 통나무가 작으니까 성공률이 높을 것 같아.
그럴 것 같아.
쪼꼬와 함께 가고 싶었지만 이렇게 도전을 해볼게요. 자! 탁주 갑니다.
쪼꼬 출발!
1인용 통나무로. 쪼꼬야 잘 따라와. 나 천천히 가고 있어.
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블랙홀을 향해서 속도를 좀 내볼까나?
오,
슝! 오, 좋아. 점프! 아주 가볍게 들어가게 됐고요.
오빠 잘 가고 있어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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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쪼꼬야, 나 잘 가고 있어.
오, 나도 간다!
혼자 탔더니 통나무가 가벼워가지고 좀 더 잘 미끄러지는 느낌이야. 저기 쪼꼬 보인다. <laughs> 쪼꼬도 왔고요.
아하.
쪼꼬를 멀리하고 탁주는 구름을 향해서 들어갑니다.
오빠도 역시나 누워있군.
슝! 왔다, 왔다, 왔다.
나.
쪼꼬야!
어?
이제 여기서 속도를 잘 받아가지고 화산 안으로 들어가야 돼.
어?
여기서 화산 안으로 꼭 들어가 주겠어요.
가겠어.
2인승으로는 못했지만 1인승으로는 간다! 화산 안으로! 슈!
안 돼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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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!
어.
<laughs>
오빠, 나는 실패했어.
쪼꼬야, 나는 성공했어!
오빠, 가봐.
역시 탁주군요. 쪼꼬야, 이쪽으로 가는 건가 봐. 이쪽으로 천천히 가고 있어요. 화산은 2인용으로는 들어오기가 힘들고 1인용으로 들어와야 되네.
오.
여기로 가는 건가 보다.
우와.
여기로 갑니다. 갑니다, 갑니다.
뭐가 보여, 오빠?
아직 아무것도 안 보여.
그래?
저기 뭔가 있다. 와! <laughs> 미끄러져 내려간다.
우와!
나 섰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또 섰다. <laughs> 한 바퀴 돌고 서고, 돌고 서고. 여기 왜 오징어가 있지? 오징어를, 아이고, 통과하면 용암으로 계속 계속.
용암만 보여?
쪼꼬야, 나 용암인데 쓰러져서 가가지고 팔이 뜨거워.
<laughs> 머리카락도 타겠다!
<laughs> 안 돼, 나 대머리 되기 싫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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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쪼꼬야, 근데 거의 다 온 것 같은 느낌인데?
우와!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여기 통과하고, 여기도 통과하고, 여기도 통과하고. 오, 저기 또 접근 금지야. 점프하나 보다. 점프! 와! <laughs> 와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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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쪼꼬야!
어?
쪼꼬야!
어?
쪼꼬야, 나 여기 도착한 것 같아.
나는 아직도 못 갔는데.
<laughs> 와, 탁주는 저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가볼게요. 도착!
오,
배지 받았다!
와, 좋겠다.
<laughs> 쪼꼬야, 여기 그네도 있고 여기 올라가면 미끄럼틀도 탈 수 있네.
오, 나도 타고 싶다.
미끄럼틀! 우리가 타고 온 거에 비하면 엄청 조그마지만 <laughs> 역시 탁주 성공했습니다. 탁주의 성공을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쪼꼬도 응원해주세요. 다음엔 꼭 성공하게. <laughs> 그럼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
안녕!
안녕!